지금 이 자리에 울산광역시 주민자치원로회 출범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제가 한마음 한뜻으로 열심히 하면 주민에 의한 또 주민을 위한 어떤 주민자치가 안 되겠나 그러실 겁니다.
울산광역시에 더욱더욱 주민자치위원회 영향력을 키워가는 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차렷, 경례. 예.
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점핑을 해야 할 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여러분께서 지킴이 역할을 하시고 참여를 해주셔서 지방자치를 진심으로 진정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주인공 역할을 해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.